오늘은 시편 백오 편 사 절을 본문으로 항상 여호와의 얼굴을 찾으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들의 삶에서 하나님을 항상 찾아야 되는 이유와 그 중요성은 어디에 있을까요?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얼마나 의지하고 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라는 말씀에서 항상의 강조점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 항상입니까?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되새겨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속박에서 구원하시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우리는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능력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 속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사랑의 증거들을 살펴볼 때 하나님의 능력을 삶 속에서 경험하려면 기도로서 그의 도움을 항상 간구해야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홍해를 가르신 사건, 반석에서 물을 내는 사건, 만나와 메추라기 등 이 모든 사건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얼굴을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얼굴을 찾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관계를 맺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배와 말씀 묵상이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는 통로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약속된 축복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했습니다. 또한 항상 하나님을 찾는 삶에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을 찾는 구체적인 방법을 제안드립니다. 아침 기도, 말씀 묵상, 감사 리스트를 작성해 보시길 바랍니다. 혼자서 힘들다면 새벽 예배, 수요 예배 등 공동체 예배에 함께 참석해서 말씀과 찬양과 기도를 함께 나누시길 바랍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삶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그의 임재를 추구함으로 그런 삶을 항상 체험하고 나누고 누리는 모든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는 결코 실망하지 않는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의지하고 실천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삶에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에는 스스로 실천할 하나님 찾기 행동 계획을 세우고 기도, 말씀 묵상, 감사 리스트 작성해 보시길 바랍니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라는 말씀을 항상 반복하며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서 항상 주님을 찾으며 그 능력과 은혜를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바쁘고 분주한 중에도 주님의 얼굴을 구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우리의 예배와 기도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주님을 증거하며 살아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